안녕하세요. 곽홍백 외식연구소입니다. 오늘은 온라인에서 좋은 돼지고기를 구입할 수 있는 그런 노하우에 대해서 노하우 여섯 가지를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자, 먼저 첫 번째로는 수입산은 미국산이 가장 좋다는 것입니다. 제 경험상으로는 여러 나라 다양한 국가의 돼지고기가 많이 있습니다만은 미국산이 가장 좋았다는 것입니다. 물론 덴마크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적으로 축산 강국이고 덴마크의 그 축산 물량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고기를 수출하는 그러한 국가입니다만은 제 경험상으로 볼 때는 미국산 고기가 가장 신선도가 높고 좋다는 것입니다. 그 이유는 미국이라는 나라는 미국의 그 국법이 엄격하고 심지어 자기 집 마당에 잔디풀만 깎지 않아도 벌금을 물리는 그런 법에 있어서 엄격하게 적용되는 그런 미국 사회이기 때문에 역시 돼지고기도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두 번째로는 리뷰가 없는 것, 온라인상에 리뷰가 없는 고기는 구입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왜냐하면 그 리뷰가 없는 것은 어디엔가는 문제점이 있다거나 리뷰가 하나도 없다는 것은 그 고기의 품질을 보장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. 자, 그럼 세 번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리뷰 내용 중시. 이 리뷰 내용이 어떻게 쓰여져 있는지 그 내용을 촘촘하게 잘 살펴서 고기를 구매를 하시는 것이 실패 없는 좋은 고기를 구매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럼 네 번째 것은 판매업자의 가족들이나 친인척이 올려놨던 리뷰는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. 왜냐하면 그 리뷰는 가짜 리뷰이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그 리뷰 내용을 잘 보면은 정말 고기를 구매한 일반인들이 리뷰를 작성한 것인지 아니면 가까운 친인척이나 그 판매업자의 가족들이 작성한 리뷰인지를 잘 구분지어서 살펴보는 것이 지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이번 다섯 번째는 도축 일자를 잘 확인하셔야 됩니다. 이 돼지고기를 언제 도축을 했는지, 또 유통 날짜는 얼마나 남아있는지 이런 것을 잘 살펴서 최근에 도축한 고기를 구매한 것이 싱싱한 돼지고기를 구매할 수 있는 노하우다. 이렇게 감히 설명드릴 수가 있고요. 마지막으로 이제 여섯 번째에 가서는 싸게 판매하는 고기 또한 문제점이 있는 것입니다. 상대 고기에 비해서 가격이 너무 저렴하게, 즉 싸게 파는 것이 비지떡이라는 말이 있습니다. 그래서 너무 싸게 판매하는 그 돼지고기는 어디엔가가 냄새가 난다거나 고기가 질기다거나 그 업자가 싸게 빨리 판매를 하기 위해서 고기를 저렴한 가격에 온라인상에다가 올려놓은 것입니다. 그래서 그러한 고기는 절대 구입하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좋은 고기를 온라인상에서 구매하는 여섯 가지를 설명 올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